최후의 요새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맨날 왜 여기서 자는 거야? <laughs> 여기밖에 잘 데가 없나봐. 어머니는 어디서 자죠? 그 동네에서 같이 자면 되지 않나? 어? 여기에도 이게 있었나? 돌아갈 집이 없어. 난 이제 어쩌면 좋을까? 아까 델카다르 병사가 너를 부르러 왔던데? 델카다르 국왕님의 말로는 너한테만 부탁할 수 있는 일이라니까 어서 가보렴. 밝은 일이 잘 되는군. 대장이 요새로 돌아올 때까지 우리 델카다르 기사가 백성을 지키겠습니다. 마물이 사라지고 델카다르 왕국에 돌아가게 돼서 기쁘지만 이 마을을 떠나기가 아쉽기도 해. 얘 한번 잠깐 볼까요? 그레이그의 대검. 퇴마의 태도랑 거의 비슷하네. 보자. 투구도 없어? 이거 주면 되겠다. 맹세의 펜던트. 체력하고 매력이 오르죠? 야, 이건 매력용인데 거의. 네, 딴 용도가 없어요. 매력용이었어. 뭐 이거 낄까요? 슬라임 피어스? 매력이나 오르게? 해골 이거 낄까? 오랜만에 보는 태양빛이 정말 아름다워. 왠지 눈물이 나. 용사에게 이전에 베를라에게 단 하나뿐인 아들이니까 어머니를 세상에 혼자 두는 것만큼 불효막심한 것도 없다 한다. 꼭 마을로 다시 돌아와야 해. 예전 동료였던 카뮤님이 걱정인지 저희 남편 데쿠는 밤에도 잠을 못 자나 봐요. 카뮤님이 무사하다는 걸 확인하면 기운을 되찾을 테니 언제든 만나러 와주세요. 마을 여자들이 열심히 만든 델카다르 깃발과 용사의 문장 깃발은 마음에 드니? 있는 천 없는 천으로 만든 것 치고는 잘 만들었지? 제복에는 일가견이 있거든. 나는 너희를 믿고 있었으니 최후의 요새를 버리고 도망갈 거란 생각은 한순간도 안 해봤다고.
이 아이도 나중에 커서 용사님처럼 강하고 따뜻한 멋진 남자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말인데 혹시 괜찮으면 그쪽 이름을 따서 이 아이한테 지어줘도 될까? 안 돼요. 내 이름은 특별하니까요. 아쉽네. 그럼 할 수 없지. 이 아이의 이름은 네르초이로 짓겠어. 팍 와닿지 않는 이름이군. 아, 또 물어봐요? 좋아요. 그쪽 이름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의 주인공 이름을 따서 이 아이의 이름은 안가이 톤 누라리아 2세야. 너무 멋진 이름 같지 않니? 너무 길지 않아? 어디까지가 이름이야? 안가이는 성인가? 누라리아? 그래, 그렇게 해. 내 애도 아닌데. 난 비눗방울이 좋아. 햇빛이 반짝거려서 너무 예뻐. 당신 덕분에 이 아이가 다시 웃게 됐어. 정말 고마워. 난 행복해. 행복합니다. 난 지금까지 돈벌이만 신경 써왔지만 돈이 있어도 목숨을 살 수 없다는 걸 알았어. 살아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속닥속닥. 아직도 술 마시고 있어요? 델카다르의 영웅 그레이그님과 우리 희망의 용사 안가이님. 둘이 서 계시니 그림이 나오는군요. 이 싸움이 끝난 시점의 유일한 아쉬움은 마르티나 공주님의 행방을 아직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마르티나 공주님이 무사하시길 바랄 뿐이지요. 마르티나 공주한테 한번 가달라고 말할 것 같네요, 왕이. 델카다르 왕국이 원래대로 되돌아가면 이 마을과도 작별인가? 왠지 아쉬운걸? 그럴 것 같다. 저쪽에 신의 바위 갈 수 있는 건가? 한번 가봐야 되나? 델카다르 국왕님께서 자네를 찾고 계신다는군. 어서 만나러 가봐. 용사님이 자란 마을로서 이번에야말로 국왕님께 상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까. 하하하. 농담이네 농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게나. 야, 행복해지자마자 해가 뜨자마자 너무 열심히 마시는걸? 왕국의 보물고에는 얼마나 대단한 보물이 있을까? 그거 궁금합니다. 살 건 없죠?
이쪽으로 갈 수 있네. 이 이후로는 아무것도 없다고. 델카다르 국왕님께서 둘을 부르시던데 먼저 만나러 가보는 건 어때? 국왕님? 얘가 여기 있어? 델카다르 국왕님의 전언이야. 너한테 중요한 이야기가 있으니 왕의 텐트로 오라셔. 또 안가이를 체포하려는 거 아니야? 장난. 델카다르 국왕님은 이제 절대로 그런 일은 하지 않으실 거야. 일이 즐거워지는걸? 델카다르 국왕님과 단촌장 두 분이 이야기를 나눈 결과 최후의 요새의 향후 계획이 결정됐다고 합니다. 이시마을의 재건을 돕는 조건으로 우리 델카다르 백성은 조금 더 이 마을에 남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시마을 분들도 델카다르의 부흥을 도와주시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단 하나뿐인 친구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와서요. 아저씨.
I trust that you slept well? Or did the people perhaps not permit you the luxury of rest, eh? <laughs> Or even better. There is no surer sign of a kingdom at peace than a high-spirited populace. Now, to more serious matters. Hendrik, there is something I wish you to have.
<gasps> The Shield of Heliodor. But sire!
You are like a son to me. And it is a father's duty to prepare his offspring for the dangers that await them. You will have need of it, I am sure.
아니, 무기는 대검인데 방패를 주면 어쩌자는 거야.
You wear it well. Huh. The shield has always been the mark of our mightiest knights. There can be none mightier than the Luminary's own guardian. You have no complaints, I trust.
No, my liege.
I understand that you had hoped for the World Tree to guide you on your quest. Alas, it is no more. But all hope is not lost. Your father once told me that Yggdrasil was not the only sacred place in Adria. He spoke of another, a holy mountain in the south known as Pang Lai. The fate of those who dwell there is deeply intertwined with that of the Luminary, or so he said. It may be mere hearsay, a conversation half remembered, but if it is true, you may yet find help in your quest to defeat the Lord of Shadows. Venture west through the Mangle Grove, and you will find a valley that leads to the Costa Valor. Pass through the checkpoint beyond it, and you will soon find Mount Panglai. It is not a road I have traveled myself. Be prepared, and may your journey be a safe one.
드디어 가야 될 때가 왔죠? 전에 산에 갔을 때 한번 올라가 볼걸. 산 정상으로. 두란다 산. 지금은 배도 없고 루라도 안 되기 때문에 진짜 또 한번 열심히 걸어서 뛰어댕겨야 되네요. 아, 저 망할 마왕 때문에 마왕만 없었어도 루라 쓰고 댕겼을 텐데. 이거 한번 볼까요? 그레이그의 대검, 델카다르의 방패. 제가 있는 것 중에 제일 센 게 요거네요. 강철 방패 플러스 3. 델카다르의 방패랑 비교하면 조금 더 좋네요. 그래, 줬으니까 이거 잠깐 낍시다. 델카다르의 검이 또 있네. 나이트 X. 오! 역시 이거죠. 그래요. 와, 저는 사실 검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저런 게 좋아요. 아, 태도가 더 좋네요. <laughs> 태도가 더 좋아버리네. 어쩔 수 없네요. 공격력 64, 이 91이네. 아, 이거 양손검이구나. 아, 좋아, 좋아. 어쩐지 세더라. 도끼 좋은데요? 도끼 근데 뭔가 약점이 있는 것 같은데? 같은 한 손인데 검보다 더 세요. 찔끔.
뭔가 아무것도 없이 저렇게 셀 리가 없을 텐데. 사람들이 참 좋아하죠? 평화로운 모습을 되찾겠습니다. 특대 크로스보우를 발사할 일은 없었습니다. 뭐, 평화롭다면 그게 최고죠. 평화롭다면. 햇빛이 이렇게 기분 좋은 거였군요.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자니 어린 소녀였던 시절이 떠오르네요. 하지만 그레이그님한테 이런 애들 같은 모습을 보이는 건 부끄러워요. 이 일은 비밀로 해주세요. 그레이그 나랑 함께 있는데요. 해님이 떴으니 수영을 할 수 있어. 수영은 너무 재밌어. <laughs> 아, 귀여워. 태양은 참 따뜻하군. 완전히 잊고 있었어. 슬프지만 앞으로 나아가야겠지. 어머니가 이쪽에 있나요? 도대체 어머니는 어디서 자는 거야? 이해가 안 가네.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 검술과 농산일의 움직임은 사실 대단히 비슷하지. 좋은 검사는 좋은 농부가 될 수 있다. 검술을 단련하면 자연스럽게 농산일도 단련된다. 식량 부족도 해소되니 일석이조지. 저기 한번 가보죠. 이왕 여기 왔으니까 다음에 갈 일도 없을 것 같아요. 신의 바위 한번 가봅시다. 근육 아저씨? 델카다르 왕도 참 운이 없군. 오래전에 사랑하는 공주를 잃고 이어서 자기 나라까지 잃게 되다니. 왕을 보좌하던 두 명의 장군 중 호메로스님도 행방불명이 돼버렸으니 무슨 사악한 저주라도 걸린 것 같아. 이쪽이죠? 이 안에 계신가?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신의 바위 기슭. 신의 바위까지도 갈 수 있나 본데요? 뭐 저기까지 올라갈 생각은 없고 가볼까? 특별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할만합니다. 전투 빼고요. 전투 정말 재미없죠? 하지만 다른 게 괜찮아요. 약간 장편 옛날 장편 용사님 만화 보는 느낌. 신의 바위 가도 뭐 없을 것 같긴 한데 사람도 없고. 저거 설마 옛날에 나왔던 몹 그대로인가요? 야, 옛날 몹 그대로인가 보다. 몽실키. 아, 얘네가 여기 나왔었었구나. 오, 도끼 좋다. 도끼 마음에 든다.
Victory is ours.
비켜. 정상에 올라가면 뭐가 있을 거예요. 저기 아래로 내려가는 길도 있었는데? 예전에도 여기가 있었겠죠? 예전에 물 때문에 못 갔나? 물이 흐릅니다. 저기 상자 있다. 레시피북, 신들이 사랑한 신발, 영웅의 부츠, 이성의 샌들, 대천사의 부츠. 예전에 여기 물이 가득 차 있었나봐요. 근데 비는 오는 것 같은데 왜 물이 빠졌지? 아까 보니까 어둠에 깔려있을 때도 빛은 안 들어도 비는 내리더라고요. 왜 물이 빠졌을까 여기? 한번 와보길 잘했네요.
신의 바위. 여기 정상에도 뭔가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도 채취하는 게 하나 있었네. 처음 할 때는 이 채취하는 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아예 밝혀지질 않았다, 저거를. 채집 아까 보니까 이제 어둠이 깔리면서 악마 모시기들 그런 것도 나오던데. 악마의 가지였나? 그런 것들 나오더라고요. 원래 여기 없었는데. 볼까? 여기도 분명히 엄청난 아이템이 예쁜 가지. 여기가 내가 용사의 힘을 처음 썼던 곳인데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요. 그래도 여기까지 발견한 게 나쁘지 않죠? 아까 레시피 방을 발견을 했으니까. 맨 처음에 볼 때는 여기에 안개가 없었었는데 안개가 껴서 앞이 안 보인다. 돌아가죠. 어머니가 여기 계시네요. 이것만은 기억하렴. 세상을 구하는 용사든 뭐든 너는 내 아들이란다. 얼른 세상을 구하고 이시마을로 돌아오렴. 엄마가 내가 좋아하는 스튜를 한가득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두란다산 정상에는 두르다 마을이라는 승려들이 수행을 쌓는 마을이 있습니다. 산의 표면을 활용한 아름다운 거리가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두르다 마을이 있던 곳은 거목과 가까운 산 정상이죠. 분명 무사하지 못했을 겁니다. 저장 한번 하고. 그레이그가 36이네? 내가 레벨이 더 낮아요.
자존심 상하는데? 전투를 너무 안 했나? 저기 보물상자 있었어. 에마 촌장의 집터. 두란다산 정상에 있는 두르다 마을이란 곳에는 승려가 많이 모여 산다는군. 우리 같은 불량배한테는 분명 지옥 같은 곳이겠지? 무서워라. 노송나무 막대. <laughs> 저거 뭐예요? 10골드짜린가 그거 아니야?